네, 이제 백십 강 관계대명사가 있는 문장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할 텐데요. 네, 관계대명사가 쓰이는 가장 큰 이유는 다음 두 예문을 통해서 일단 정리를 하고 개별과에 대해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네. 나는 남자들을 만나는데 어떤 남자냐면 친절한 남자. 그래서 관계대명사가 하는 첫 번째 역할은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줍니다. 그리고요, 두 번째 예문을 볼게요. 나는 아버지를 만났는데 아버지가 지금 서울에 살고 계신데요. 그래서 앞에 나오는 선행사를 보충 설명해 주는 겁니다. 그래서 관계대명사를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앞에 나오는 선행사를 수식하거나 앞에 나오는 선행사, 즉 명사를 보충 설명한다는 걸 기억하시면 됩니다. 그런데 이번 과의 제목은 주격 관계대명사가 있는 문장이니까 주격 관계대명사 who라든가 which라든가 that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앞에 나오는 선행사를 수식해주거나 또는 선행사를 보충 설명한다는 걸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좀 더 긴 예문을 가지고 함께 보도록 할게요. 네, 첫 번째 예문입니다. The poet, 시인은 is presumed to be a man, 이러한 사람이라고 생각되어진대요. 어떤 사람이냐면 그래서 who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죠. 그래서 possess a powerful imagination, 바로 강력한 상상력을 가진 사람이라고 생각되어진다. 그런 예문이었고요. 그리고 두 번째 문장은요. 찰리 채플린은 who died a great actor, 대단한 그런 그 배우로 죽었는데 그는 바로 뭐였다? 이민자였다. 그래서 앞에 나와 있는 선행사를 보충 설명해주는 문장으로 사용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부터 여러분하고 저하고 관계대명사를 배울 때 제가 끊임없이 반복할 말 두 가지는 관계대명사가 앞에 있는 선행사를 꾸며줍니다. 또는 선행사를 보충 설명해줍니다. 요 두 가지 말을 기억하시고 그거에 맞게 해석을 하면 앞으로 배울 관계대명사도 별 어려움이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. 이제 또 다음 강에 이어서 또 다음 강에서도 관계대명사 해석에 대해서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